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미 우리 가운데 충만합니다. 여러분의 이렇게 인사하는 얼굴들을 보니까 정말 해같이 밝게 빛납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증거하는 산 증인된 믿음의 삶을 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 나누기에 앞서 우리 드림교회의 믿음의 고백을 힘차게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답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날마다 주님을 부르고 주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드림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실제로 항상 항상 제 마음과의 결심이 있어요. 내가 그 어떠한 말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부르리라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지 못할 때도 있어요. 다른 정말 일상적인 말들, 어떨 때 보면 지나고 생각하면 쓸데없는 불필요한 말들을 많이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내가 그렇게 불렀는가? 부르지 못할 때도 많이 있어요. 근데 또 결심합니다. 아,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 많이 불러야 되겠다. 내가 그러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기쁨이 넘치기 때문에 여러분도 항상 내가 주님을 부르리라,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주님과 한 영 되었음을 내가 날마다 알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리라, 이러한 고백과 믿음의 바라봄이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라본 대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안에서 긍정을 바라봐야 합니다. 믿음 안에서 생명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살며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바라볼 때, 믿음으로 이루어진 모습, 응답받은 모습, 치유받은 모습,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모습을 바라볼 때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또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말을 하십니까? 그 말한 대로 여러분의 인생이 결정되는 거예요. 말에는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의 능력, 하나님께서 말로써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DNA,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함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처럼 우리가 말하는 대로 이 땅 가운데 여러분의 삶이 창조되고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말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 안에서 창조와 긍정의 말을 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주님 안에서 하면 된다. 해보자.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 믿음의 선포대로 여러분의 삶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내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책임지는, 사람이 책임지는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자녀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도 잘 되었다. 주님 안에서 나는 영원한 축복, 영원한 생명, 구원을 받은 사람이다. 정말 잘된 말과 선포를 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 제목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의 제목을 믿음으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이렇게 특별히 귀한 말씀, 짧은 말씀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믿음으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껏 누리는 우리 드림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50년 6월 15일은 우리가 다 잊지 못할 그러한 날입니다. 이 북한군이 남한에 침범하고 전쟁을 일으켜서 온 나라가 이 폐허가 되고 혹독한 최빈국의 이 가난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쟁통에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사람도 죽고 모든 재산과 건물도 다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요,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언뜻 생각해 보자면 뉴스에 나오고 있는 그런 팔레스타인이나 아니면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그 전쟁통에 우리 대한민국이 6.25 전쟁의 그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에는요, 이 사람들, 국민들이 밥 굶는 일이 다반사였어요. 끼니를 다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밥을 얻으러 다니는 거지들이 많았고요. 부모를 잃은 고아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원조 없이는, 다른 나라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던 그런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그리고 먹을 것이 없어서 물로 배를 채우던 그러한 시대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요, 우리 대한민국을 살면서 그 시절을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거예요. 왜요? 지금은 너무 풍성하고 너무 큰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뭐 음식을 못 먹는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음식이 남아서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나도 많아서 골치 아프게 된 거예요. 영양 결핍이 아니라 영양 과잉 때문에 질병을 겪게 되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상상도 하지 못할 그 일이 6.25 전쟁통에 우리나라에 일어났던 그러한 일들이에요. 그리고 생각해보면요, 그 불과 오래 전도 아니에요. 불과 오랜 시간이 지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따져보면 지금 살아계시는 우리 부모님 세대에도 그러한 일들을 경험한 세대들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일들을 다 겪고 그러한 경험을 했던 그 세대가 최빈국의 가난의 시대를 보내기도 했고, 그 세대가 여전히 지금도 살아있어서 우리나라가 최대 지금 잘 살고 있는 그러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저도 우리 부모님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린 시절에 학교 가기 전에 물지개를 지고 뭐 나무를 떼어오고 뭐 지게를 지었다, 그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한 이 시대를 살았던 가난의 산 증인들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지금 우리 부모님 세대가 예배하고 증인들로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요, 우리 대한민국은 이 가난과 풍요를 다 경험한 대한민국 나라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 어느 곳에 내놓아도 우리 대한민국을 알 정도로 정말 나라 땅덩어리는 너무 조그마지만 세계 사람들이 알만한 그러한 선진국 대열에 서게 되었습니다. 군사력은 이제 5위래요. 이렇게 조그만 나라가 군사력도 경제력도 뛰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요, 미제가 좋다고 그랬어요. 옛날에 일제가 좋다고 그랬어요. 저의 경험입니다. 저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이 소니, 파나소닉, 아이와 이렇게 워크맨, 그거 가지면요, 친구들이 부러움을 샀어요. 그래서 와, 일본은 정말 물건을 잘 만드는 나라이구나. 정말 일제가 최고구나. 저 때만 해도 정말 일제가 최고다라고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막 일제, 미제가 좋다, 미제 초콜릿, 이런 얘기 별로 잘 안 합니다. 지금은 그냥 우리나라 제품이 제일 좋다, 삼성이 제일 좋고 현대가 제일 좋다, 우리 삼성, 우리 대기업들 물건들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은요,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풍요로운 나라가 된 것입니다. 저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풍요로워질 수 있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연구를 해도요, 경제적으로 연구를 해도요, 우리 대한민국 같은 그런 한강의 기적이다라고 불릴 정도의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하고 성장한 이 번영을 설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교회가 성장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전도하고 세계 선교에 앞장서는 그 시점과 함께하여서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정말 이 하나님의 축복을 끝까지 유지하기 위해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교회가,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는 끝까지 온 땅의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은혜, 복음의 제사장 국가로 쓰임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항상 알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외국인들은요, 보면 놀라요. 우리나라에 참전했던 그 용사들이 우리나라에 늙어서 이제 와보면요, 우리나라 정말 폐허였던 그 전쟁통에 자기가 전쟁했던 그 나라가 이렇게 바뀌었냐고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감동하고 놀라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동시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전에 비해서는 세계적으로 정말 이렇게 잘 살게 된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천국이라고 여깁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해서 천국이 되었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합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을 때 예수님은 언제와 같이 한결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때와 시기는 아무도 모른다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시기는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앞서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그때를 모르는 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영혼에 유익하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곧 오시지만 그때와 시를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마지막 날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오늘 저녁에 당장에 서게 되는 그 마지막 날처럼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지혜로 이 마지막 때를 우리에게 모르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종말론의 신앙을 가지고, 아, 오늘 주님 다시 오시더라도, 오늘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임하더라도 내가 주님 앞에 떳떳이 설 수 있도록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전도하다가 주님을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직장에서 기도하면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주님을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의 모든 가정에서 내가 자녀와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말하는 가운데 주님을 맞이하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의 모든 일상이 바로 정말 주님을 맞이하기 직전에 그 준비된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나와 있잖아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신랑이 오실 때는 몰랐지만 그들이 등불에 기름은 준비하고 있어서 신랑을 맞이하는 그 축복의 시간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신부들도, 그 처녀들도 신랑이 올 때를 알지 못했어요. 그들이 지혜로웠다라는 것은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마지막 중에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지혜로운 믿음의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를 아는 것이 아니라 항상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지혜로운 슬기로운 믿음의 신부로서의 삶을 우리 모두가 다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중에 예수님은 중요한 말씀을 이야기해 주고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너희 안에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이야기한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을 보면서 전쟁 직후에 이 지옥과 같은 이 나라가 천국처럼 좋아졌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나라가 아무리 발전하고 좋아졌다 한들 그곳은요, 이 세상의 나라는요, 절대로 천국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답을 얻고자 한다면 바로 보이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나라는, 이 세상의 것들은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보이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더 많이 발전하고 더 많이 강해지고 정치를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 세워져도 우리 대한민국은요, 절대로 천국은 될 수 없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산 증인들 아닙니까? 예전에 가난했던 시간을 벗어나서 이렇게 잘 살게 되어도 이 나라 안에도요, 문제가 정말 많습니다. 이 나라 안에 지옥과 같은 일들이 정말 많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되, 왜요? 이 나라에 하나님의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되, 이 나라가 천국이다 라고 우리는 볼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분별하며 깨닫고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는 것이 아니다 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역시도 보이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통계 자료를 통해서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몇 위야, 몇 위가 되었어. 우리나라는 더 강한 나라가 되었고 잘 사는 나라가 되었어. 좋은 나라가 되었어. 그래서 가난했던 우리나라가 이제 기적과 같이 성장하고 풍요로워져도 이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천국이 될 수 없다. 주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이방 사람들이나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이 세상을 통해서 정말 어떤 유토피아, 천국을 이루어보자, 이것은요, 세상 사람들의 헛된 수고와 어리석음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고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사람들은요, 더 많이 소유하려고 경쟁하고 정말 탐심을 가집니다. 그런데 아무리 많이 가져도요, 가진 사람들 마음 안에 그 삶에 보면 천국이 임하지 않습니다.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전쟁은요, 나라가 욕심을 가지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더 강해지면, 더 많은 땅을 소유하면 우리나라가 더 좋아질 거야. 천국을 꿈꾸지만 이 나라 안에서는요, 이 세계 안에서는요, 전쟁 때문에 죽음과 사망과 어두움만이 가득할 뿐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도 그렇고요, 나라도 그렇고요, 정말 열심을 내고 천국을 찾고 천국을 원하지만 결국 이 땅에 보이는 것으로는 사람과 나라는 더욱더 목마를 수밖에 없고 더욱더 공허할 수밖에 없다. 예수님은 바로 오늘 그 중요한 말씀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의 마음, 우리의 영 안에 임하는 것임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 안에, 우리의 마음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고 발견하고 그 나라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면 동시에 우리의 마음속에 지옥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거예요. 언제 우리의 마음에 지옥이 있습니까? 보이는 돈이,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명예를 이 땅에서 얻어도 여러분의 마음 안에 미움과 분노와 불안과 원망과 시기가 가득하다면 여러분은 이 마음 지옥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이야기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믿고 나와 함께하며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하면서 너의 안에 임한, 너의 마음 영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살아가라. 이것이 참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누림이다 라고 오늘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무엇이 있으면 천국이 임합니까? 바로 여러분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 가족 사랑으로 넘칠 때, 그리고 참된 하늘의 평안으로 넘칠 때 우리는 마음의 천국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항상 기뻐하고 항상 평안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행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이 마음의 천국을 누리는 것, 이 기쁨과 평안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은요, 여러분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평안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요? 천국의 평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쁨은요, 보이는 것 때문에 잠깐 기뻐했다가 사라지는 기쁨이 아닙니다. 왜요? 그 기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천국의 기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도 다 초월해서, 여러분의 질병과 문제도 다 초월해서 항상 평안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천국을 누리는 믿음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마음이 편치 않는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1등 국가가 되어도, 개인이 여러분이 아무리 부귀영화를 다 누려도요, 여러분은 절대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엄청난 연봉을 가지고, 요즘에는요 연봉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축구 선수들, 운동 선수들 보면요, 막 연봉이 1년에 막 1,000억씩 되고, 또 뭐 AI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들은요 수천억, 또 어마어마한 연봉을 받으면서 그렇게 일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엄청난 연봉에도 그 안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사랑과 마음의 평안이 없다면, 그들은요 아무리 많은 연봉을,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진다 할지라도 천국을 맛보거나 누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그들은 지옥 가운데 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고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반대로 아무리 인생과 삶이 어려워도, 환경이 어려워도 마음 안에 평안이 있고 믿음이 있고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면, 여러분이 날마다 믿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는 성령 안에서 나는 하늘의 평안을 누립니다. 우리가 이 말씀으로도 선포했잖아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안과 희락으로 우리는 천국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이미 천국이 임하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을 때, 성령 재충만 받을 때 여러분은 더욱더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 구하지 말고 내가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 명예를 쌓아야 되겠다, 물론 그런 거 가지면 좋죠. 근데 그런 것이 우리에게 천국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기도할 때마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정말 영적으로 지혜 있는 사람이에요. 진짜 천국을 누리며 사는 사람의 비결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을 누리기 위해 내가 성령 충만을 위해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됨을 느끼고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또 누리고 증거하며 많은 영혼들을 복음으로 인도하는 믿음의 삶을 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런 찬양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정말 이 찬양 안에 오늘 말씀의 핵심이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우리 무반주로 한번 같이 한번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주 예수와 동행하면, 성령 충만, 성령의 사람이 되어 살아가면 여러분은 그 어디에 있든 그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나라를 통하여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눈에 보이는 것에서 찾지 말고, 그렇다고 해서 눈에 보이는 것들 다 무시해라, 쓸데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옛날 가난한 우리 대한민국보다 이렇게 풍요로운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개인들도 풍요하게 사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드림 가족들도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신 풍성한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도록, 물질로도 축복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가운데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그렇지만 천국은 이 땅에 보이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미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혹시 큰 병에 걸려도, 여러분의 삶의 물질 때문에 가난이 닥쳐와도, 삶의 문제가 많이 있어도 여러분 마음을 지킨다면 여러분 이 순간 천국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찬송으로 채우고 주님과 하나 되어 성령 충만할 수 있다면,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평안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 편안한 삶은 돈 주고 살 수 있지만 영원한 참된 평안은 돈 주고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참된 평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쾌락은요, 돈 주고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영혼을 더 피폐하게 망가뜨릴 뿐입니다. 하지만 참된 기쁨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천국의 기쁨이기 때문에 영원한 기쁨이 되는 거예요. 이 참된 기쁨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쾌락과 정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된 기쁨으로 주님이 주시는 천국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쾌락은요, 있다가 없어져 버리는 것이지만, 더 공허하게 우리를 만들어 버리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요, 샘솟듯 하는 기쁨입니다. 영원히 샘솟듯 하는 기쁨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쁨을 누리고 누릴수록 더 우리 안에 하나님의 기쁨이 영원히 흘러 넘치게 되는 거예요. 평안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안할 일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평안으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전혀 염려하지 않고 전혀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평안으로 우리 모두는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통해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드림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매일 우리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우리의 육신의 옷을 벗어버리는 순간 할렐루야, 우리를 위해 예비된 영원한 천국에 입성하는 저와 여러분 드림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가장 귀한 이 생명의 예배자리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껏 누리고 정말 하나님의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평안 가운데 이 땅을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많은 사람들 가운데 보여주고 증거하여 그 영혼들도 살리고 구원하여 천국 백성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살아있는 신앙생활하는 우리 드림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을 누리고 또 마침내 정말 죽음 이후에 영원한 주님의 품 안에서 천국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기에 앞서 믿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